근데 뭐 미성년자 선택도 선택인가?
근데 어.
저기 <laughs> 그냥 제가 나갈게요.
죄송합니다. 씨발 진짜 제가 심장이 떨려가지고 님들이랑 통화를 못하겠어요.
아 그러니까 형 잡혀가기 전에 얼굴 한번 보자니까.
어디 안 간다고.
이초홍 유튜브. 아, 고민이 좀 되네요.
이걸 고민한다고?
어, 고민이 좀 되네요. 제 선택은 코아를 선택하겠습니다.
야! 가! 꺼져! <laughs>
아, 왜냐면
씨발 근데
안타깝네요.
약간 좀 대화를 유일하게 이어나가려고 노력해줘서?
근데 이거 벼슬
아, 원래 똘복님하고 코아 좀 이렇게 고민 좀 하다가 왠지 똘복님은 선택 받았을 것 같고 그
어.
왜 선택지에 나는 없었나?
예전 <laughs> 아, 너는 <laughs> 욕, 욕에 너무 집착해서 좀 두려워져서 좀 그랬어. 그 좀 에바야.
아,
제일 적극 제일 적극적이었던 새끼긴 한데.
음, 누구보다 사랑해줄 수 있던 녀석인데.
진짜 그 좀 약간 disgusting 하거든? <laughs>
씨발. 아, 삼 인칭 족같네 진짜.
욱.
아 저는 여기서 졸업입니다.
음.
선택을 받았기 때문에.
이 선택 못 받, 못 받은 게 공파랑 봄수야?
족같네?
근데 뭐 미성년자 선택도 선택인가?
근데 어.
저기 <laughs> 그냥 제가 나갈게요.
죄송합니다. 씨발 진짜 제가 심장이 떨려가지고 님들이랑 통화를 못하겠어요.
아 그러니까 형 잡혀가기 전에 얼굴 한번 보자니까.
어디 안 간다고.
똘복님, 똘복님.
계속 있을 거야.
아무리
예, 예.
저희 데바데 데이트 언제 또 해요?
아, 대박이에요.
어?
음.
데이트는 좀
아, 근데 그때 되게 짜릿한 일도 많았고
아, 그 좀 좋긴
어?
심장도 많이
짜릿하게?
했는데.
뛰고 그래. 어, 심장도 많이 뛰고.
맞아. 음.
잠깐만, 이게 혹시 그 모름지기 엔티알이란 거냐?
금발 양아치 김똘복에게 그녀를 뺏긴다?
아, 그때 기억나니까 또 돌아가고 싶네, 그때로.
어라, 잠깐만, 봄수 심장 쑥 뛰는 소리랑 내 억장 와르르 무너지는 소리랑 같이 나는 것 같은데?
아, 그때 그 언, 언덕에서 둘이서
뭐라?
그만해!
<laughs> 맞아, 그 언덕.
언덕에서 짜릿했던 추억?
나 언덕 같은 거 좋아해.
아니, 왜 진짜.
아니 야 미친 개새끼야. 아무튼 여러분들이 즐거워했으니까 너무 행복하네요.
거짓말하지 마. 너 이제 유튜브 각 다 십 분 이상 뽑았으니까 이제 가려고 하는 거잖아. <laughs>
야, 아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.
저 양아치네. 뭘 그렇게 해야 양아치 새끼야.
형 썸네일로 써도 돼?
아,
아,
수갑 차고 잡혀가는 거?
마라.
어.
지랄하지 마, 진짜.
똘복님 수갑 차고 하는 거 할라 했다고?
아, 아, 존나 웃기네. 아,
아니
안 돼, 개새끼야, 싫어. 야, 심지어 나 캐릭터가 수염 존나 나.
아 진짜 씨페인처럼 생겼잖아. 아, 초홍 씨 이제 그 발로란트 대회 있어가지고 연습하고 계시잖아요 요즘?
어, 월요일날 월화수 이렇게 삼 일 있어.
음.
홀리 쉣.
얼마 좀.
얼마 주냐고? 일 등 팔백이었나?
내가 그 돈 줄게. 나랑 놀아.
없잖아 씨발아.
줘.
아니야 누나, 그거 해.
<laughs>
방송도 챙기고 좋은 기회인 것 같아.
아니 근데 이거, 이걸로 지금 해서 십 분 동안 열심히 해가지고 유튜브 각 지금 재고 다 끝나니까 이제 마무리하고 너 튈 예정이지.
음. 음.
너 방종하려고 그러지? 공파.
근데 여기서 또 문제점은 뭐냐면 나랑 똘복이랑 봄수는 뭐 녹화나 방송 아무것도 안 켜져 있음.
내 목소리인데 왜 왔어 그럴 거면?
<laughs> 다 암묵적인 합의한 거 아니야?
호. 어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
이제 저거?
공파 빼고 나머지끼리 컨텐츠각 하나 따로 재면 되지 않나?
아, 여러분 딱 다섯 명이서 그냥 lol 한 판 돌리는 것도 유튜브 각이구만. 나중에.
이렇게 다섯 명이요?
예.
무슨 근본 없는 조합이죠 이건?
그니까.
아니 뭐 애초에 그런 걸 따지긴 했어?
전 따져요.
어.
아니 그래서 따지는 새끼가 맨날 방송 제목에다가 여 스트리머만 들어와서 디코 걸어주세요 한 다음에 여 스트리머다가 통화하는 거냐고 컨텐츠가. 나중에 날 잡아서 게임 한번 하자 다 같이.
난 초홍 누나 없으면 안 함.
니가 왜?
아무튼 그리고 초홍 누나랑 같이 보듀오 갈 거임. 그 욕 존나 욕.
뭐라는 거야 병신들이. 초홍님 데바데 하러 가죠 우리.
어 데바데요?
저, 대, 저
개인 개인 통화 걸어도 되나?
어
데바데 진짜 걔 대린인데 혹시
아 눈치 존나 없는 거 봐. 우리 그 언덕 가야 된다고.
조용히 해. 이렇게라도 옷, 옷깃이라 조금씩 잡아야 될 거 아니야.
나 나도 언덕 구경할래.
아.
나 시끄럽게.
나 이렇게까지 잊혀지기 싫다랄까나.
사람 있는 거냐고.
아 데바데도 너무 하고 싶기는 한데.
나 초홍님이랑 단둘이 심장 두근두근 거리면서 도망 도망 다니고.
<laughs>
내 억장 와르르.
둘이 같이 도망다니면서 쫓기다가 강 나오면 누나 다리 건 다음에 지가 도망갈 새끼야 진짜.
<laughs> 미친.
어? 믿지 마. <laughs> 진짜로.
누구?
어.
아니야. 저번에 똘복님이랑 같이 있을 때 똘복님이 나 대신 죽어주려고 왔어.
내가 저 형 방송 가가지고 만 원짜리 미션 걸잖아? 진짜 누나 그 다음부터 모르는 사람이야. 진짜 만 원이면 만, 만 원이면 돌변할 사람이.
아 진짜? 진짜예요, 똘복님?
아, 나 너무 서,
되겠어요?
초홍님이랑 대, 데바데 하고 있잖아.
너무 설레는데?
저요? 저 형 데바데
<laughs>
뭐
하다가 술 사준다고 하면 바로 나올 새끼임. 파티 열렸다 하면 바로 올 새끼임.
어, 그것도 맞음. 아니 근데 둘이 어 둘이 나중에 데바데 하는 것도 보고 싶긴 하네.
공파 또 공파 또 자기 친한 누나 NTR 당했다고 또, 또 피눈물 흘린다 저거.
갑자기 너무
이러려고 부른 거 아닌데 이러면서.
당한 건 난 거 같은데.
어 누나 내 편 들어줄 줄 알고 불렀는데.
괜찮아, 익숙하니까.
맞아. 이 찐따야.
어? 이제 한 명 또 지우는 거지. 다음은 또 누구를 없앨까?
<laughs>
너 저 저한테도 찐따라고 해주세요.
<laughs> 씨발.
으아! 으아! 진짜 맙소사다 맙소사.
아니 저걸 개찐따라고 표현한다고? 완전 개씨 변태 새끼인데 그냥.
진짜로. 진짜 약간 약간 나 지금 방금 순간 등에 소름 돋았는데.
그 정도라고? 누나 거기다가 거기다가
어 소름.
<clears throat>
봄수 얼굴까지 상상한 다음에 대입시키면 돼.
어 내가 봄수 그러면 내가 이픽 이십 개 봄수 사진 하나 드림. 제가 애용하는 봄수 사진 있음.
아니 봄 봄수 얼굴에 무표정하게 저한테도 찐따라고 해주세요라고 하니까 뭐가 너무
저도.
저 저한테도 찐따라고 해주세요.
웃긴데? <laughs>
아이 씨발 나도 상상했는데 바지에 똥 쌀 것 같아.
여기 있음 봄수 사진.
으아. <laughs>
그 봄수 사진 여기 있음.
아 봄수 존나
아니 저 표정으로 한다고
예.
귀엽네.
생각하니까.
네, 이거 쓰셔도 됩니다 방송에.
<laughs>
제가 좋아하는 사진이에요 굉장히.
왜 이렇게 김이 왜 이렇게 김이 서려 있냐?
<laughs>
<laughs> 아 눈 부분만 딱 껴있는 게 개 킬링 포인트네.
아, 저 때, 저 때 존나 추웠거든요.
<laughs>
굉장히 해맑으네.
저희가 그 엄마 손이거든요.
<laughs>
저희 학교 어, 저희 학교 앞에 있는 건데.
아니 맛있는 거 먹을 생각에 존나 기분 좋은가 봐.
이거
아 진짜 존나 귀엽네 진짜.
자 이제 저걸로 대입해보자.
<laughs> 저 안경김이 진짜 킬링 포인트라니까?
빨리 찐따라고 해줘 저거 보고.
아, 아.
빨리 해줘 빨리 해줘. 진짜 저거만큼 찐따인 게 어딨어.
새끼 봄수 개찐따 새끼야. 씨. 너무 싫어.
어, 어, 좋아.
아, 아 됐다. 아 이제 송불 싹 가능.
<laughs>
나 왜 이런 거 좋아하지?
아, 나 진짜 저거 너무 그러니까 너 약간 욕, 욕 박히는 거 좋아하니?
<laughs>
음, 좋은 듯.
어? 어? 약간 <clears throat> 누군가한테 괴롭힘을 당하는 걸 좋아하는구나.
지금까지 내가 너무 이렇게 남을 욕했나 봐. 이제는 듣는 쪽이 편해. 듣는 쪽이 좋아. 그리고
나는 그냥 평범한 게 좋아. 정말 다행이다.
어, 나도.
아 정신 나갈 것 같네.
정신 나갈 것 같네 진짜.
진짜.
음.
아이고야. 아 저는 난 이제 오늘 방송 벌써 아홉 시간 때려가지고 때려가지고 이제 슬슬 방송해야겠다 나는.
저희 할 바는 아니지 않나?
어?
와, 이제 유튜브 각 다 뽑았으니까 가겠다.
예 맞습니다. 씨발 어쩔 건데요. 어쩔 거냐고요.
예.
맞아요. 이게 디스코드에 디스코드에 합류하게 됐다는 거는 유튜브 각으로 써도 된다는 암묵적인 동의가 있었다라고 어, 저희 스트리머들 사이에 있으니까 알아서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한테 검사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. 아, 씨.
아 행복하다. 아 똥 마려웠는데 똥 마려 똥 마려워가지고 방종하려고 그랬는데 깔끔하게 뽑고 가서 너무 행복하다.
아,
너무 알고 싶었고요.
궁금하 너무 알고 싶었으면 사진까지 가능하고요.
아, 씨발 지랄.
빠이.
잘 가.
오케이. <clears throat>
어,
오케이. 다들 또 저희 다음.
재밌었습니다. 다음에들 봅시다.
공파. 아, 재밌었다, 재밌었다.